도의원 후보 이영수 화이팅!
<laughs> 잠깐 다시 다시 못 찍었어.
못 찍었다.
어릴 때 후보의 모습은 어땠나요?
아이고 이뻤지.
어,
쪼매나이 쪼매나이 마마 얼마나 제발이게 잘, 잘 다니고 잘 놀고 뭐 똑똑했어요 어릴 때도.
서울대 갈 줄 알았을까요 그때도?
알, 알았지 싶다. 알았지 싶었어요 그래. 그...
아니 근데 뭐 좋은 소리 마지 말고 또 흉, 흉도 좀 보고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.
흉도
아니요, 여기는요 동장을 육 년 했, 오 년인가 육 년 했기 때문에 다들 그걸 알거든요.
네. 아니 그러면 이거 동장 그 삼선입니까? 그러면 삼선?
네.
육 년?
삼,
삼선 할 동안 이 동네가 어떻게 바뀌었죠?
바뀐 건 소하게 많지요.
아.
많이 많이 바뀌었죠.
아, 뭐 노래 교실이라든가 뭐 이런 뭐 뭐 예, 뭐, 이런 거 저런 거 뭐 예, 그 배움에 이제 그런 뜻을 가지고 이제 그 교사들이 많이 오대요.
뭐 한국
와가지고 막.
가로등도 많이 없는데 이걸
그런, 그런 역할을 많이 했어요.
가로등도 많이
아 가로등도야.
예.
한글 한글 교실 작년 재작년인가 하면 그게 코로나 오기 전에
한글 교실도 했고요.
코로나 오기 전
저기 와가 우리 많이 배우고 재미 재밌게 잘
한글 교실도요.
한글 그 책자 책자를
잘 보냈어요.
노래 노래 교실도 왔고.
아 근데 다른 동네는 그런 거 안 하는데 이 동네는 전부 잘 되어 있네요.
예, 노래 교실도 왔고 한글 선생도 왔고
책도 내고 그랬어요.
그리고 책도 내고
그 한 육 년간 일 하면서도 우리 동네 발전을 위해서 많이 노력도 많이 했어요. 많이 했고 저 뭐 면장이라든가 뭐 저 시장이라든가 사람들이 뭐 있으면 와서 또 이렇게 또 인사 드시고 이런 참 그런 역할도 많이 하고 그래서 제가 우리가 받고 이런 건 없었지만도 법이 있으니까 그 역할을 많이 했어요.
다 되지요.
농사는 본인 본인이 뭐 학교 나와가지고 많이 경험 있고 배우기 때문에 잘 찍어 찍고 이 시범적으로 또 딴 데서 많이 와서 이렇게 보고 견학도 오고
선도 농가로 이래가지고
예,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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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밭에.
농민수당도 이제 올해부터 받는다 이렇게 저희도.
받았어요.
받았어요.
삼, 사 년 전부터 얘기하던 게 이제 올해 이제 결국 주긴 주대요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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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반기에 나왔더라.
농민수당 딴, 딴 데도 다 받았지. 딴 동네도. 딴 동네도 받았을 거예요.
딴 동네도 영천은 다 받았어요.
예, 다. 뭐, 뭐, 술라고 뭐, 뭐, 쓸 때 세비지. 뭐, 쓸 것도 없더라고. 딱딱하게 뭐 없더라고.
더 달라 해야 되겠네.
어, 예. 후반기에 또 준답니다.
어릴 때부터 하도 똑똑해가 어른들이 저놈은 크면 옛날 말로요. 저놈은 크면 크면 뭐든지 할 것이다. 그런 말을 들었고 어릴 때부터 하도 착하고 잘하니까 맨날 눈여겨봤다 커이.
결국 이래 좋은 일로 나온 전에 앞뒤 뒤집 있는 사람으로서 진짜로 반갑고 좋더라. 한마디로 요약하면 옛날 말로 똥도 내빌 거 없다 하잖아. 참한 사람 보면 그 참말로 아이고 저 참 똥도 내빌 거 없다 싶더라.
그 동네에서도 많이 잘했는데 도로 올라가면 이제 또 영천이 좀 많이 달라지겠죠.
다 달라지지요. 다 되기만 되면 달라지고 말고겠지요.
여기만 잘 되는 게 아니고 국가에서 국가적으로 그거는 재물이다.
아니 그 지역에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말을 해야 되지. 말할 수 뭐 아만 서울대가 아니라 뭐 뭐 미국 뭐 좀 가가지고 유학까지 해도 말할 수 없고 용기가 없으면 안 된 거죠.
당이 마침 또 우야다 보니 파란 당으로 나왔지 않습니까?
글쎄.
맞아.
예, 돌아다니다 보니 영수님 뭐 지금 뭐 돌아다니다 보니까 뭐 어떤 저 노인정에 가 있겠네. 니는 파란 당이니까 들어오지 마라 이렇게 하고 컸는데 그런 거는 또
맞아. 그것도 좀 너무하다 그죠. 안 될 때도 하더라도.
그 옛날 노인들은 그런 얘기 하는 사람 많이 있네.
많이.
그 당이 뭐 경, 우리가 경북이고 하다 보니 뭐 빨간 당을 좀 선호하긴 선호하는데 뭐 그 별 의미 있겠습니까 그거?
네, 사람은 좋으면 되지.
그래서 뭐 그, 아니 이 동네에서 이제 그만에 검증받고 이제 확인해 봤을 때
일만 잘하면 되지. 네. 받으시기는.
그 좀 파란 당도
좀 더 잘하시겠지 뭐요.
아니 그런 거면 당 필요 없겠죠.
당 필요 없고요.
당 보지 말고 사람 보고 찍으라 하는 게.
사람
파란 당이고 빨간 당이게나 뭐 뭐 뭐 인물 좋고 사람 뭐 뭐 다 일만 잘하면 돼, 똑똑하면 되지요.
우리는 파란 당이라도요, 이 사람을 잘 알기 때문에 <laughs> 당은 관계없어요.
근데 근데 당, 당 하는 거는 말이지.
꼭 이기세요.
내가 볼 때는 에, 국민들이 잘 정해줘야 돼. 국, 국회의원을 갖다가. 너무 뭐, 뭐 과반수 이상 갖다
에, 그러면 안 돼. 균형 있게 해줘야 돼.
그, 그래가지고 지금 지금 이래 보면은 그게 여, 여야가 우리 한국에서 여태까지 전래적으로 내려왔는데 그 입법 뭐든지 그 국회에서 통과를 해야만이 그 발전해, 저 국가에서 발전하는 것도 그 건의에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인원이 적으면은 또 안 된다니까요. 너무 적으면 또 마음대로 하고.
그러니까 이제 비슷하게 서로 균형을 맞춰야 돼.
그래 균형을 맞춰줘야 되는데.
도의원 후보 이영수 화이팅!
잠깐 다시 다시 못 찍었어.
못 찍었답니다. 못
자 다시 한번. 너무 갑자기 했어.
도의원 후보 이영수 화이팅! 하트!
사랑합니다.
우리 이영수 사랑합니다.
우리
너무 좋은 소리만 하는 것 같은데 흉도 좀 봐주십시오. 흉 뭐.
흉 볼 게 없는데요.
흉 볼게 볼게
평소에도요 싹싹하고 상냥하고 엄마 좋아하고 엄마를 참 좋아하더라고요. 우리 그게 제일 부러워요.
효자라요, 효자.
아니 뭐 그런 게 있잖아요. 뭐 또 키가 좀 좀 작다 뭐 이런 거.
뭐, 뭐 결혼도 했는데 우리하고 관계없고.
아니 너무 좋은 소리만 해서 막 짜는 짜는 거가 짜는 거
아니 딴 것도 없고 그대로예요.
그대로예요.
필요 없어요.
이 엄마한테 물어봐서 이영수 도의원 나온 사람이 어떤 사람인데 이 사람 최고 잘하는 사람이에요.
바로 옆집이네.
옆집에 사고 옆집 아들 한 가지고 이름도 똑같아요.
아, 이거 마치 빨리 오시게 됐습니까? 아, 이영수 지금 도의원 후보 지금 나가는데 어떠신 것 같습니까?
여기도 이영수.
나도 도의원 나가려고요. 나가려고요.
아, 이름이 똑같으신 분이에요.
예, 이영수.
앞집 뒷집 있으면 이름 똑같아요.
어, 아니 그 옆에서 오래 오래 이래 지켜보니까 어떠신 것 같습니까?
진짜 보면 진짜 똑똑해요. 잘해요.
성실하고 뭐.
예.
착하고.
근데 이 사람이 똑똑한 것보다도 남을 배려할 줄 알고 헌신할 줄 알고 발전적으로 이 사람이 참 그런 생각을 가지, 가지게 만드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지.
예. 예.
내 하나 똑똑하고 자꾸 똑똑한 짓 하면 그, 그들은 미움, 미움받는다.
세상에 세, 세상에 많죠.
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게 그 넓게 앞으로 운영 자체 뭐 발전적인 이런 이런 문제에서 이 얘기를
예.
여러 사람 여러 사람
똑똑하게 잘하는 사람.
엄마하고도 하고.
그래, 아이고 우리 엄마. 아이고야, 고생해. 우리 이영수 어머니.
이름이 똑같아.
예.
좋아요.
내가 안 그래도 고경 상리가가 얘기했는데 우리 옆집이 백월뛰기 있다 하면서 내가 그냥 그러니까 아 그런겨 이거
예. 그 상이 가면 우리 그 아는 사람 있다.
예. 그래 내가 이름 또 팔았습니다.
아, 잘했다.
이영수를 그럼 다 알아요.
아, 예. 오늘 가겠습니다. 그래, 고맙습니다. 열심히 갈게요. 예. 갑니다. 건강하세요. 예. 예. 가져가야 돼.
수고하셨습니다.
예.
공부 화이팅!
파이팅.
어디 가다 내 인사가 잘한다.
<laughs>